오토풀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세계 군사 기술의 진짜 성능과 숨겨진 비밀을 전달하는 곳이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무기는 대한민국 지상군의 전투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 대표적인 경기관총입니다. 빠른 반응, 가벼운 기동성, 안정적인 지속 화력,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충족하며 오랫동안 실전에서 검증된 한국형 경기관총, 바로 K3입니다. K3는 1980년대 후반 대한민국이 독자적인 경량 기관총 개발을 추진하면서 탄생했습니다. 당시 세계는 FN 미니미와 같은 대표적인 5.6mm 기관총에 의존하고 있었지만 한국은 자국 지형, 자국 전술, 자국 병사들에게 최적화된 장비를 직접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결과 나온 무기가 바로 K3이며 이 무기는 단기간에 한국군의 기본 화력 플랫폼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K3의 개발 철학은 가볍고 빠르며 고장 없이 지속적으로 사격하는 무기였습니다. 실제로 K3의 무게는 약 6.8kg 수준으로 매우 가벼운 편에 속하며 장시간 이동하며 전투하는 보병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전장에서의 기동성은 생존력과 직결됩니다. K3는 바로 그 강점을 극대화한 무기였습니다. K4는 5.15mm 나토 탄약을 사용하여 높은 속도와 가벼운 반동 그리고 우수한 명중률을 제공합니다. 장거리 교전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며 탄약 무게가 가벼워 많은 양을 휴대할 수 있다는 큰 이점도 있습니다. 특히 K3는 지운 탄띠 벨트 fed와 탄창 magazine fed 모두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즉시 탄약 교환이 가능합니다. 탄띠가 떨어져도 바로 30발 탄창을 장착해 사격을 계속할 수 있어 전투 지속성이 뛰어납니다. 분당 약 1000발에 달하는 높은 발사 속도는 적에게 강력한 제압 사격을 제공하며 넓은 지역을 빠르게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합니다. 이러한 높은 연사력에도 불구하고 K3는 상대적으로 반동이 부드러운 편이며 한국군 병사들의 체형과 실전 환경에 최적화된 구조 덕분에 장시간 사격 시에도 조작성과 안정성이 유지됩니다. K3의 초기형은 기본적인 상부 레일이 없었지만 개량형에서는 광학 장비 장착 레일, 열영상 장비 호환 시스템, 경량화된 총열, 개선된 개머리판 등이 적용되었습니다. 특히 최근의 최신 개량형 모델은 중량이 줄었고 내구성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사격 시 총열 흔들림이 줄어들어 정확도가 향상되는 등 전반적인 전투 효율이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혹한기, 폭우, 사막 환경 등 극한 조건에서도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K3의 대표적인 장점입니다.
한국군의 실전 훈련 환경은 산악, 도시, 해안 등 다양하며 이 모든 조건에서 신뢰성 있게 작동하는 경기관총이 필요했습니다. K3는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며 수십 년 동안 믿을 수 있는 화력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K3는 단순히 기관총이 아니라 한국군의 교전 방식과 전술 운용을 변화시킨 장비입니다. 빠른 전개, 신속한 제압 사격, 높은 정확도, 이 세 요소는 한국군 보병 전력에 큰 시너지를 주었고 K3는 그 중심에 서 있는 무기입니다. 오늘날에도 K3는 계속해서 개량을 통해 장기 운용 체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차세대 경기관총 개발이 진행되는 와중에도 여전히 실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특히 최신 버전의 K3는 각종 전자장비와 호환되도록 설계되어 현대전의 디지털 전투 환경에 완벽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방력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무기체계 역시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는 늘 실전에서 검증된 확실한 전력이 존재합니다. K3는 그 대표적인 사례이며 한국군이 신뢰하는 기본 화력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지형에서도 어떤 기후에서도 어떤 전투에서도 지속적인 화력을 제공하는 K3는 앞으로도 한동안 대한민국 지상전력의 중요한 축으로 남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우토풀스에서 소개한 K3 기관총의 분석이 유익하셨길 바랍니다. 최신 무기, 미래 전투 플랫폼, 그리고 군사기술의 깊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만나고 싶다면 아우토풀스를 잊지 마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강력하고 흥미로운 군사기술로 찾아오겠습니다. 아우토풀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